고양시 영재학생들과 함께한 드론의 날, 한국드론교육센터와의 특별한 체험. 안녕하세요. 드론 열풍이 계속되는 가운데 경기도 고양시의 영재교육원에서 한국드론교육센터와의 특별한 교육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. 10월 28일 고양교육지원청 부설 영재교육원 학생 27명과 함께한 이 교육은 고양꿈돌이 한마당의 교육마당 체험 행사의 하나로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적극적인 협조를 받아 진행되었습니다. 이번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스마트 체험반 교육으로 실시되었는데요. 한국드론교육센터의 스마트 체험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먼저 드론축구 체험교육 3시간 동안 드론축구용 드론을 활용한 비행교육 후 드론축구를 체험하는 교육과 다음 입문체험교육, 입문용 드론으로 기초 비행교육을 받은 후 배운 조종법을 활용해 2시간 동안 간단한 게임들을 즐기는 단순체험교육. 고양시 영재학생들과 진행한 이날의 교육은 일반 체험교육으로 학생들이 드론 조종의 기초를 배우고 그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게임을 통해 실제로 드론을 조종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교육의 분위기는 정말 활기찼습니다. 학생들의 눈빛에서는 호기심과 흥미가 넘쳐났고 실습 과정에서 다양한 게임을 진행하며 그 즐거움을 더욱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드론 기술이 우리 일상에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는 오늘, 이러한 체험 교육은 청소년들에게 새로운 가능성과 미래를 열어줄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. 한국드론교육센터와 고양시교육지원청의 협력을 통해 이루어진 이번 교육은 그 의미에서도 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드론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은 고양시의 영재 학생들, 그들의 드론 체험 여정을 계속 지켜봐 주시길 바라며 더 많은 학생들이 이러한 기회를 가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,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.